찬송가 사백오 장, 사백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찬송 사백십이 장, 찬송 사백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훈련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성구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아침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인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구 쪽 근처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자신이 섬겼던, 자신이 행했던 그 사역에 대해서 변호하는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 스스로 이제 목회자로서 그리고 선교사로서 성도들을 섬겼던 이 일, 이 일에 대해서 오늘 말하는 이 말씀이 우리와는 어떤 상관이 있을까요? 물론 성경 어디에도 바울처럼 우리 모두가 목사나 또 선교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목사가 되든 선교사가 되든 또 성도로 섬기든 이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는 이 자세는요, 모든 성도에게 요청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목회자나 선교사가 될 필요는 없지요. 그러나 바울이 말하는 것과 동일한 자세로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는 일이 우리에겐 너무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는 일에 바울이 요청하는 그 태도와 자세를 살펴보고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본문을 보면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적이 있는데요. 일 절을 보시면, 일 절을 보시죠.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가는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참 많은 방해들이 있고 또 우리를 공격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로 어떻게 우리를 공격합니까? 네가 한 일은 헛된 거야. 그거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 이것이 사실 바울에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섬길 당시에 많은 고난과 핍박들이 있었습니다. 심한 핍박 때문에 바울은 어쩔 수 없이 도망가야 했었죠. 밤, 밤에 몰래 도망가야 했었고요. 그리고 멀리 베레아까지 쫓아오는 바람에 더 멀리 아덴까지 도망가야 했던 그 일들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도망가자 대적들이 어떻게 바울을 공격합니까? 저거 봐. 바울이 도망간 것은 너에게 아무 관심도 없어서 그런 거야. 바울이 전한 복음도 다 헛된 거야. 라고 그렇게 대적들이 공격했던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 일을 할 때 가장 힘든 싸움이 이것이 아닐까요? 자꾸만 우리가 한 것들을 헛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거봐, 아무 열매도 없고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잖아. 그거 다 헛된 거야. 참 우리가 직장일 하랴 또 가족들 건사하랴 너무나 바쁜데 그 중에 힘들게 시간 내서 봉사하고 섬기며 교회 일을 하는데 칭찬은커녕 그거 왜 그렇게 했냐고, 그거밖에 못했냐고 이런 얘기가 들리는 거죠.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와 바울을 향해서 공격하는 그 대적들이 자꾸만 우리를 그렇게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도 신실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우리의 어떤 땀과 수고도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 떨어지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애썼는데 사탄이 참 나의 마음에 또 누군가를 통해서 자꾸만 헛된 일로 느껴지게 할 때, 그때 참 우리의 마음을, 우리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참 그게 너무나도 어렵죠. 많은 이들이 교회 일을 하랴 또 신앙생활 할 때 참 마음이 많이 다칩니다. 그래서 다른 성도들과 깊이 교제하거나 교회 일에 관여하지 않고 그냥 그저 좋은 설교만 듣고 가고 싶어 합니다. 물론 일시적으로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혹시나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원수가 자꾸만 우리의 마음에 헛된 생각을 심어주고 넘어뜨리려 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이 싸움을, 이 싸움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시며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수고에 열매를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또 헛된 일을 했다라고 좌절하고 낙담하게 만드는 그 원수의 속삭임에 휘둘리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바울이 원수의 속삭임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힘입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을 보시죠. 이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시죠. 이 절입니다. 시작. 아멘. 네, 바울이 오늘 말하는 것처럼 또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빌립보에서 그리고 또 이어서 온 이 여기 데살로니가에서 참 많은 고난과 능욕을 당했습니다. 빌립보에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었더니 그 여종의 주인이 오히려 오히려 돈벌이 수단을 너희가 없앴다고 때리고 심지어 감옥에 가두기까지 하죠. 그래서 피해서 데살로니가로 왔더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핍박과 고난이 계속해서 몰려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무언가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또, 또 그럴 때 그 수고를 알아주고 칭찬해 준다면 그래도 좀 할 힘이 나죠. 내가 너무나도 힘든데 힘들게 수고하는데 다른 이들이 너무나도 수고한다고 또 알아주고 그 수고를 격려해주면 그래도 힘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열심히 수고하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 일을 하는데 오히려 돌아오는 것은 핍박과 고난이고 극심한 고난이고 또 오히려 네가 한 것들 다 헛된 것이라고 그런 소리가 들린다면 얼마나 힘이 빠지겠습니까? 그런데도 바울이 계속할 수 있었던 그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을 힘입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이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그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내면의 소리나 또 다른 이들의, 다른 이들을 통해 우리에게 우리가 헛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그 공격을 받을 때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 잘 보여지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힘입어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일을 계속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그거 너무나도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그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했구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일을 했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라고 고백하는 그 감격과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일을 감당하는 것, 그 감격과 은혜를 누리는 것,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는 것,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가장 큰 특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참 우리의, 우리의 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부름받아 여기에 있음을, 하나님께 부름받아 여기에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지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며 그 부르심을 감당해냈다라는 그 간증과 그 경험이 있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도우셨구나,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 때 그것이 가장 행복한 성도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원수들의 공격에 넘어가지 않고 섬길 수 있었던 이 바울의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 삼 절을 보시죠. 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한 것이 아니라.
참 그 바울을 계속해서 공격하는 대적들은요, 여러 가지 공격들이 있었지만 대적들이 바울에게 가장 많이 공격한 것은 그의 마음의 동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의 동기를 다 알지도 못하면서 바울의 마음의 동기가 이랬다라고 공격한 것이죠. 그 동기가 부정하다라는 것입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다른 꿍꿍이가 있었을 것이다. 마음속으로 탐심과 인기에 대한 욕망과 또 명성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간사함을 행하고 속임수로 사역을 했다고 그렇게 바울을 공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그러지 않았다고, 간사함이나 부정함이나 속임수로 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합니까? 사 절 앞부분을 보시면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라고 말하죠. 자신에게 그 마음의 동기가 부정하다라고 공격하는데 바울은 어떻게 변론합니까? 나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받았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심을 받았다, 여기다라는 이 단어는요, 원래는 연단하다, 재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철을 재련해서 그 불순물을 다 빼내고 순수한 철을 뽑아내는 것이 여기다, 여기다라는 단어의 의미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연단하시고 재련하시듯이 나를 보시고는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셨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어떻게 비난하고 공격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옳게 여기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위탁하셨다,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확신이 있었기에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셨다, 맡기셨다라는 사실은요, 우리 성도들에게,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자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틴 루터나 칼빈 같은 종교개혁자들이 우리에게 물려준 유산 중에 가장 귀한 유산 하나는요, 바로 우리의 모든 일상과 일터에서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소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직업이, 우리의 일상이 단순히 돈 버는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셔서 위탁하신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내가 강대상 위에서 설교하는 것이나 여러분이 소젖을 짜는 것이나 똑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나 일상에서 소젖을 짜며 그렇게 자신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나 똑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그저 일터에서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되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과 일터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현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위탁하고 맡겨주신 자리인 것이죠. 우리의 삶의 현장이 마찬가지고요. 또 우리 교회에서 일하는 그 교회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봉사를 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탁하셨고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 확신 가지고 그 마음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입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감당하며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눈치 보지 않고 담임 목사님 눈치 보지 않고 내가 욕 좀 들어도 하나님이 맡기셨기에 하나님만 기뻐하신다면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을 내가 감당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솔직히 우리는 사람의 인정과 평가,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이지 않을 수 없죠. 인정받고 싶고 오해받기 싫고 욕먹는 것도 너무나 싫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질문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을 위해 하는 것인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것인가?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한 것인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는 것인가? 무슨 일이든지 어떤 봉사나 섬김이든지 이 질문이 늘 우리의 중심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 그 일터와 가정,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 교회 일을 감당하며 애쓰는 그 자리가 바로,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위탁하신 자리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때로는 우리가 하는 그 수고가 헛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열매도 보이지 않고 오히려 오해받고 상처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바울의 고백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하나님께 위탁받았다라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그 자리, 하나님께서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위탁하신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삶을 묵묵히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것입니다. 혹시 사람들의 말과 시선이 부담스럽고 또 내가 한 것들이 헛되게 느껴진다면 오늘 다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위탁하시고 맡기신 자리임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을 힘입어서 그 일을 감당케 하시고 그 부름의 자리를 감당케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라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하나님의 힘으로 감당해 노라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간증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허락하신 하루도 부르시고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힘입어서 그 부르심을 멋지게 감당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힘입어서 그 부르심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담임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 이제 안식을 마치고 이번 주일에 복귀하실 텐데 담임 목사님 강건하게 하시고 지치지 않게 새 힘 주셔서 그 사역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남아있는 여름 사역들, 이번 주에 있을 젊은 가정 이 부, 또 다음 주에 있을 젊은 가정 일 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오늘부터 이제 열린대학부부터 하반기 모든 사역들이 시작됩니다. 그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또 은혜를 달라고 모든 사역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저출산 문제로 어려운 이 나라의 생명의 회복과 가정의 회복이 일어나도록, 또 심각해져가는 기후위기와 특별히 또 심각한 가뭄으로 고통받는 강릉, 강릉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 재난 속에서 이 땅과 백성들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가꾸고 회복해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해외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인도네시아 오관족의 수카 다르마 교회와 겨자씨 교회를 위해서, 일본의 동경평교회를 위해서, 김민서 목사님과 리빙처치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 환우들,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치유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일상의 현장에 우리가 또 직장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 모든 자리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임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